코인 공부 순서 빠르게 이해되는 단계별 로드맵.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어디서부터 뭘 해야 하는지 머릿속이 딱 정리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입금 없이 100달러 받고 코인 거래하는 법도 흐름이 잡히고요. 거래할 때 수수료를 최대 할인으로 쫙 낮추는 꿀팁까지 같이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공부 순서보다 더 먼저 잡아야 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기준이 없으면 아무리 공부해도 시작부터 삐끗하거든요. 요즘 한국 투자자분들 흐름을 보면 확실합니다. 국내 거래소에만 머무르지 않고 해외 거래소로 옮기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이건 그냥 해외가 멋있어 보여서가 아닙니다. 구조가 다르니까 결과가 달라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움직이는 겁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막아둔 상태에 가깝고 해외 거래소는 많게는 100배까지 가능한 곳들이 많습니다. 여기서부터 매매의 폭이 달라집니다. 같은 자본이어도 선택지가 넓어지면 전략이 생기고 대응도 빨라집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이 있으면 해외에서는 레버리지로 규모를 키워 5천만 원처럼 움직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큰 기회를 찾는 분들이 해외로 몰리는 겁니다. 현실적인 속도도 한번 보셔야 합니다. 한 달에 100만 원씩 수익이 나도 1년이면 1,000만 원입니다. 목표가 큰 분들은 이 속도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레버리지 기능이 없으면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선택지가 확 줄어듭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한 경우가 많아서 같은 매매를 해도 손에 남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특히 초보자일수록 수수료를 작은 돈이라고 넘기시는데요. 거래를 반복하면 비용이 조용히 쌓여서 나중에 보면 수익이 생각보다 많이 깎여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부담 인식입니다. 해외 거래소는 세금이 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는 반면 국내 거래소는 거래수익과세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체감이 커집니다. 적립 부담이 싫어지면 사람은 더 단순해 보이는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이렇게 판단하시는 겁니다. 기능은 더 넓고 비용은 더 낮고 부담은 더 적은 쪽으로요. 그래서 거래소를 고를 때는 첫 단추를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한국인이 많이 쓰는 곳인지부터 보시면 체결이 잘 붙고 원하는 가격에 사고팔기가 수월합니다. 사람이 많아야 거래량이 받쳐주고 거래량이 받쳐줘야 초보자도 덜 흔들립니다. 이 한 가지만 잡아도 매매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그 다음은 레버리지 제공 범위, 수수료 할인 방식, 초보자에게 편한 화면인지까지 깔끔하게 비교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정리되면 기준이 단단해지고 괜히 흔들릴 일이 줄어듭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 하는 곳에 대한 정보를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